오늘 영상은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잘 들고 있는 가방 열 가지를 소개해보려고 해요. 예쁜 가방 정말 많이 가져왔으니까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방은 미닛뮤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사계절 들 수 있는 실버 컬러로 되어 있는데 소재가 또 소가죽으로 제작된 가방이라 터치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벗겨져서 더 멋스럽고 빈티지한 느낌을 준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처음에 샀을 때보다 확실히 소재, 가죽 자체가 조금 더 빈티지하게 좀 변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와이드 스트랩 덕분에 어깨가 아프지 않아서 착용감이 굉장히 좋았고 가방 자체 무게도 무거운 편이 아니어서 이것저것 넣어도 불편함이 적더라고요. 스트랩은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수납력이 정말 좋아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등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에게도 정말 적합한 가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방은 무엇보다 이 디테일인데 덮개 부분 디테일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살짝 보이게끔 연출도 가능하고 작은 포켓에는 또 카드나 휴대폰 등 작은 소지품들도 넣기가 좋더라고요. 가격은 좀 센 편이긴 한데 한번 사서 꾸준히 들 수 있는 가방이라서 저는 아주 만족스러운 가방입니다. 평소 컬러로 포인트 주고 싶으신 분들이나 좀 블랙 화이트가 질렸다면 이런 실버 컬러의 멋스러운 가방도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페넥 가방인데요. 이 가방도 이렇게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실버 컬러에 부드러운 터치감을 가진 피유 가죽 소재를 사용한 제품이에요. 가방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편이라 안에 이것저것 넣어도 부담이 덜했고 전면부에는 지퍼 포켓과 사이드 오픈 포켓이 있어서 정말 여기저기 수납하기 좋은 가방이더라고요. 앞쪽에는 금속 버클을 사용해서 이렇게 오픈 클로징이 되고 이것 또한 네모 포켓이 있어서 수납력도 좋은 백팩이에요. 백팩 끈도 와이드해서 안정감 있는 착용감이 느껴졌고 무엇보다 모양이 딱 각이 잡혀있는 게 아니라 유연성 있게 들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더 데일리하게 연출하기가 좋았어요. 가격대도 십만 원 중반대 가격이라 부담 없이 들기 좋고 캐주얼 룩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나 뭐 힙한 룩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 매일 손이 잘 갈 만한 가방이 될 거라서 이것도 추천드려요. 백투베이직스 가방은 또 워낙 유명하니까 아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 가방은 딱 기본 심플한 블랙 컬러의 백팩인데요. 볼륨감 있는 라인과 곡선형의 이 플랩 디테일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광이 살짝 느껴지는 인조가죽으로 제작된 가방이고 이 부분을 돌려서 열면 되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좀 더 안전한 수납을 위해서 이중으로 잠금 장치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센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도 어느 정도 잘 되고 디자인이나 컬러가 딱 심플한 느낌이라 차려입은 룩이나 편하게 입은 룩이나 여기저기 코디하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이것도 가격대는 십만 원대이고 할인받으면 십만 원 초반대에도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소재가 소재인 만큼 룩을 타지 않고 조화롭게 연출할 수 있는 가방이라 이 가방도 제가 너무너무 잘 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우로 백팩이에요. 이 가방은 컬러감이 굉장히 오묘해서 구매했던 가방인데요. 설명에는 페일 블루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보면 블루와 그레이 그 어디쯤에 있는 좀 오묘하지만 굉장히 예쁜 컬러감을 가진 가방이에요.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해서 가방 자체가 정말 가볍더라고요. 근데 소재 자체가 좀 얇은 편이라 그 점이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컬러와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품고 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백팩인 만큼 수납력도 너무 좋고 양쪽에 있는 포켓 디테일과 내부 포켓, 이 단 공간 분리로 수납력과 실용성 모두 챙긴 가방이더라고요. 이렇게 전면부에 자수로고 포인트도 들어갔고 버클 컬러 등 작은 디테일까지 좀 컬러를 맞춰 tone on tone 배치의 매력을 가진 백팩입니다. 가격은 십만 구천 원으로 나왔고 편하게 입은 트레이닝 룩이나 좀 꾸안꾸 느낌의 캐주얼 룩에도 정말 잘 어울려서 대학생분들께도 좋을 것 같고 일박 이일용으로도 딱인 가방이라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히어리 바게트백인데요. 이 제품은 컬러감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아이보리 빛이 돌아 데일리로 어느 룩이든 코디하기가 좋더라고요. 마그네틱으로 오픈 클로징이 되는데 내부에는 굉장히 예쁜 옐로우 컬러의 안감과 메인 수납칸, 카드 수납칸으로 구성되어 파우치, 지갑, 에어팟, 핸드크림 있을 건 정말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게 바로 뒤쪽에도 포켓이 있어서 간단한 카드 같은 거, 휴대폰 같은 거 넣고 다니기도 좋더라고요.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체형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해서 크로스백, 숄더백 두 가지 디자인으로 연출 가능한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으로 나온 제품이고 이 가방 또한 직장인분들, 대학생분들에게 너무 잘 어울릴 만한 데일리백이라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프루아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삼 년 전에 구매한 가방인데 지금까지도 너무 잘 들고 있는 가방이에요. 정말 고급스러운 가방인데 소재가 소가죽 백 퍼센트로 만들어져서 사용하면 할수록 가죽이 자연스럽게 aging되어 점점 예쁘고 빈티지하게 변하는 가죽이에요. 그리고 캐톤백의 매력은 이 큰 버클 포인트와 스트랩 장식인데 저는 이 부분을 좀 짧게 주문 제작을 했어요.
요거는 또 자신의 취향껏 주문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점도 굉장히 좋았고 전체적으로 들어간 스티치 포인트가 매력적이고 컬러도 좀 빈티지하게 들어가서 가죽 느낌과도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리고 수납은 엄청 잘 되는 편은 아니지만 좀 격식 있는 자리나 차려입었을 때 들면 룩이 더 살아 보이는 가방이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결혼식 갔을 때 많이 들었던 가방이에요. 토트백으로도 크로스백으로도 두 가지로 들 수 있다는 것도 좋았고 디자인 자체가 좀 클래식하고 유행 안 타는 디자인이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기에 가격이 살짝 센 편이지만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다음으로는 일리고 가방인데요. 기본 심플한 느낌의 블랙 컬러의 더플백이에요. 전면부에는 아일렛 디테일과 일리고 로고 메탈 포인트가 들어갔고 양 사이드에 포켓 디테일, 뒷면에는 로고 패치 포켓이 들어갔어요. 컬러는 좀 심플한 블랙 컬러지만 디테일이 곳곳에 있어가지고 전혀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소재는 좀 가벼운 질감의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서 좀 더 실용성을 높인 것 같고 지퍼 디테일도 일리고 포인트가 들어가서 좀 곳곳에 디테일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넉넉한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 안쪽에는 이너 포켓도 있고 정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저는 일 박 이 일 여행 갔을 때 잘 들었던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들 수 있고 스트랩이 하나 더 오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서 크로스백으로도 연출 가능한 가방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육만 이천 원으로 정말 착한데 소재도 좀 탄탄하고 좀 실용성 있어가지고 가성비 가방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스탠드오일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반한 제품인데 정말 딱 베이비 핑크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은은한 글로시한 광택감이 도는 wrinkle 소재를 사용해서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이렇게 전면부에 주름이 잡혀있는 실루엣이라 리본 모양이 느껴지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플리츠 백이에요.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소재 자체는 비건 레더로 제작이 되었고 가방 무게도 정말 가벼워서 어깨도 아프지 않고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지퍼로 오픈 클로징이 되는 디자인이고 안쪽에 이너 포켓도 있으면서 어느 정도 수납도 잘 돼서 데일리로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가격도 육만 구천 원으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놀랐던 가방이에요. 컬러도 세 가지로 나와서 취향껏 골라도 좋을 것 같고 이 가방도 다양한 룩에 너무 잘 어울려서 손이 정말 잘 가는 데일리 백이에요. 다음으로는 요즘 제가 거의 매일 들고 있는 숄더백이에요.
아이원트모어 제품이고 퀼팅백을 찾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보니까 컬러가 세 컬러로 나오는 제품이고 디자인이 너무 제 취향이라 보자마자 구매했습니다. 일단 컬러감이 정말 고급스럽고 예뻐요. 핑크 느낌에 광이 도는 글로시함이 느껴져서 펄이 느껴지는 이런 컬러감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방의 핵심 디테일이죠. 양 사이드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조여서 연출이 가능한 가방이에요. 이런 식으로 조여서 연출할 수도 있고 스트링을 풀어서 이런 느낌으로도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키링이나 에어팟 케이스도 걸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좀 빵실빵실한 유연성 있는 나일론 소재라 가방 자체도 너무 가볍고 저는 노트북 같은 거 놓고 다니고 있는데 처짐이 거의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똑딱이로 오픈 클로징이 되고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이것도 좀 직장인 분들, 대학생분들 너무 좋을 것 같은 가방이에요. 가격은 칠만 이천 원으로 엄청 비싼 편은 아니지만 퀄리티가 좋아서 블랙 컬러도 살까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수납도 디자인도 가격도 너무 좋아서 이런 퀼팅백 찾으셨다면 이 아이원트모어 제품 추천드려요. 그리고 스탠드오일의 디토 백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굉장히 뽀얀 크림 컬러감의 백팩 디자인으로 나왔고 사이즈감이 굉장히 미니미한 플랩 포켓 디테일도 앞쪽에 들어가서 전반적으로 좀 귀엽고 사랑스러운 가방이더라고요. 클로징도 간편하게 원형 디자인의 락 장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올려서 열면 안쪽에 수납 공간이 나오고요. 소지품도 쉽게 넣고 뺄 수 있는 뒷면에 오프닝 지퍼가 있어가지고 이 점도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닫을 땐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좀 통통하고 귀여운 쉐입이라 착용을 하니까 더 마음에 들었던 가방인데요. 깔끔한 느낌이라 룩을 탈 것 같지 않아서 좋겠더라고요. 이 가방도 비건 레더로 제작이 되었고 백팩인 만큼 수납도 정말 잘 돼서 깔끔한 느낌의 백팩을 찾으셨다면 이것도 추천드려요.